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전력 주제. 오, 저거 보니까 그거 생각난다. 제가 이번 연휴 동안 진짜 맛있게 먹은 게 있어요. 연휴 동안 제가 국밥을 먹었겠어요? 디저트인데? 딸기 오믈렛인데 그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근데 웃긴 거 있어. 디저트인데 제가 이번에 본가에 갔는데 배달의 뭐뭐 배달의 땡땡 그걸 시켰는데 디저트란에 대놓고 무슨 무슨 국밥 적혀있는 거예요. 뭐야? 왜 국밥이 디저트란에 있어? 국밥이 왜 여기서 나와? <laughs> 이랬어요. 경상도는 부산은 국밥을 디저트로 먹는군 이런 느낌. 이번에 스피드 페인팅에 올라갔던 자켓가 딸기 오믈렛 먹는 거를 그려볼까 봐요. 아, 딸기 오믈렛. 근데 딸기 오믈렛 되게 맛있더라. <laughs> 아, 맛있었어. 단지님 혼자만 드시다니. 아니, 뭐 저희 집 오시지 그러셨어요. 단지님 무슨 아이스크림 좋아하세요? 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딱 정해져 있어요. 저는 취향이 확고해가지고 저는 배스킨라빈스의 사랑에 빠진 딸기 너무 좋아해요. 옛날에 사랑에 빠진 딸기가 단종된다라고 하는 카더라. 저 그때 안돼, 나의 삽바딸 이렇게 잃을 순 없어. 그래가지고 메일을 보냈어요. 제발 저는 베라에서 이거밖에 안 먹고 제가 이걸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인데 혹시 이게 단종이 안 되면 안 될까요? <laughs> 다행히 그거 그냥 소문이었는지 단종은 안 됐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좋아했어요. 아직도 좋아해요. 이렇게 손. 여러분 참고로요, 저 지금 손 모양 그리는 거 핸드폰에 비친 저의 손을 보고 따라 그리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그랬죠. 최고의 자료는 바로 자기 자신이에요. 다들 거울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살아있는 프리소스가 있다고. 최고의 자료는 자기야. 어머, 자기야 라고요? 두근. 아니 지금 뭐에 두근거리시는 거예요? 이거 <laughs> 스스로를 뜻하는 자기야고. 에? 지금 뭘 들으시는 <laughs> 거예요? 정말. 단지님도 딸기 먹고 있어요? 아, 좋겠다. 나도 딸기 먹고 싶어. 아, 딸기 너무 맛있더라. 아, 나 지금 입 벌리고 있으니까 제 입에 딸기 좀 넣어주세요. 아, 너무 진심 같다고요? 진짜 진심이었어요. 진짜. 아, 딸기 먹고 싶어. 아, 전력 60분이니까 너무 깔끔한 채색은 포기하겠어요. 어차피 남은 시간, 아, 오늘은 여유를 덜 부린 것 같은데도 항상 날 배신한다니까. 시간 없어. <laughs> 그리고 손톱도 원래 컬러를 좀 넣어주려고 했어가지고 손톱도 옷 컬러랑 맞춰서 이렇게 절대 빠질 수 없는 것. 눈 묘사. 아마 시간이 갈수록 제가 말을 잃을 거예요. 단지님은 말 없어지고 채팅창은 불타오른다고요? 아, 저 빼고 파티하시나 보다. 거긴 즐거운가요? 저는 지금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2분? 말도 안 돼, 2분? 아무리 그래도 주제가 디저트인데 디저트를 좀 살려야 되지 않겠어요? 딸기, 슈가 파우더 이렇게 촉촉 뿌려주고. 와, 1분 남았어? 그래도 저는 지지 않고 꿋꿋하게 마지막까지 채색을 하겠습니다. 이거 한 번만! 이거 한 번만! 끝!
아! 귀여워요. 푸딩이다. 그치? 푸딩 위에 체리 올려져 있는 거. 너무 귀여워요. 강아지 같은 거 보이세요? 강아지가 <laughs> 맞나? 얘도 머리가 푸딩으로 되어 있어. 옷도 컬러가 푸딩에 맞춰서 이렇게 올라가져서 너무 귀여워요. 잠깐만, 이거 설마 혹시 벌레 먹은 거 아니죠? 이거 먹을 수 있는 푸딩 맞아? sprinkle이라고 하죠. 그 찹찹 뿌리는 거. 찹찹. 뒤에도 배경에 초콜릿이랑 sprinkle 찹찹. 깜찍한데? 마시멜로 고양이랑 토끼. 오, 귀여워! 마시멜로래. 요 아이들 까매진 부분이요. 혹시 불에 구워가지고 까매졌나요? 불에 구워가지고 까매진 거면 너 너무 귀여워서 어떡하지? 저 이렇게 몽실, 포근, 귀여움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쫑긋? 여기는 누워서 편안하게 자고 있는 디테일 너무 귀여워요. 어떡해. 여기 깨알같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한복을 입고 있는 캐릭터가 있고요. 와, 진정한 디저트 요정이다. 그 만화에서도 디저트 요정들이요, 포크랑 스푼이랑 막 그런 거 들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포크 들고 있고 옷도 파티시엘 앞치마 에이프런 같으면서 이런 귀여운 드레스 입고 있는 거 너무 좋다. 그리고 이런 디테일한 장식들은 또 디저트예요. 캐릭터 디자인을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볼에 있는 하트도 매력적이야. 정말 요정 같아요. 오늘 진짜 눈호강 제대로 한다. 항상 방송 때마다 눈호강 너무해. 너무 귀여워. 마우스 그림으로 처음 완성한 2월 60분 전력. 저는 코코아 오너캐로 했습니다. 아, 코코아 가루가 뿌려진 코코아를 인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 <gasps> 마우스래요, 여러분. 마우스? 단지는 뚠뚠 오늘도 뚠뚠. 아, 열심히 기만당한다. 근데 그 와중에 디테일한 게 너무너무 다 들어가서 귀엽고 이 포근하게 코코아를 들고 있는데 이제 보니까 앉아있는 것도 뭔가 머그컵 느낌이 나요. 맞나? 뭔가 나는 머그컵 위에 이 친구가 쏙 앉아있는 것 같아. 지인분과 그릴 캐릭터를 정해서 그리기로 했는데 마침 캐릭터가 딸기 귀라 딸기 케이크를 주제로 그려봤어요.
시간이 조금 더 많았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지만 개인적으로
으로는 꽤 괜찮게? 꽤 괜찮게? 꽤? 용서할 수 없어. 귀가 동물 귀 같은데 이게 딸기 귀예요. 와, 색감도 너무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먹고 있는 디저트랑 이런 디테일한 색감도 너무나 사랑스럽고. 아니 근데 꽤 제가 기만으로 간주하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용납할 수 없는 기만입니다. 우리 비제트님. 이렇게 사랑스러운 그림을 가지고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죠? 갑자기 왜? 이거 뭐야? 뭐야? 이분 뭐야? 이럴 수가 60분밖에 없다니 깡! 저기요, 이런 거 달지 마세요 카니님. 다 그려놓고 왜 울고 계세요? 이거는 기만이지 진짜. <gasps> 인외 캐릭터죠? 이 스트로베리 잼에 이 이 섬세함! 흘러내리고 있는 이 섬세함. 그랬잖아요. 우리는 전력할 때마다 기만 당한다니까? 너무한다니까 진짜. 저는 오늘 디저트를 주제로 제가 먹었던 딸기 오믈렛, 저의 자케에게 딸기 오믈렛을 쥐어줘 봤는데 전력 함께 참여해주신 분들 그리고 함께 지켜봐주신 시청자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반반! 진짜가 등판했다. 진짜 호랑이 그려버리기. 아, 이번 전력 주제가 호랑이라길래 인터넷에 떠도는 호랑이 사진을 참고하여 그려봤습니다. 이게 나온다고? 아, 진짜가 나와버리네 이렇게? 이분 심하게 동물의 진심.